운전하다 교통사고 현장을 보면 나도 모르게 속도를 늦추고 구경을 하기 쉬운데요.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정체나 2차 사고를 막기 위해서 아예 사고 현장을 가리는 시범사업이 도입됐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게 만들어서 불필요한 관심을 차단하겠다는 건데요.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조성식 기자입니다.
비 오는 날 고속도로에 대형 화물차가 사고로 멈춰서 있습니다. 출동한 소방대원이 차로를 통제하고 안전한 통행을 유도합니다. 사고 지점을 지나는 차량들이 속도를 줄이면서 금세 정체가 발생하는데 전혀 사고와 관련이 없는 반대편 차로에서도 비슷한 정체가 빚어집니다. 급제동을 하고 비상등까지 켜며 차들이 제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고 장면을 보기 위해 천천히 운전하는 교통사고 현장 구경, 일명 러버네킹 현상입니다. 교통 흐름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운전자가 전방주시를 소홀히 해 또 다른 사고를 야기할 수 있는 상황. 운전자들이 사고 현장을 구경하는 것을 막기 위해 이 같은 이동식 가림막을 이용하는 방안이 처음으로 시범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사고를 가장한 모의 현장을 만들어 가림막을 설치하고 하루 7시간 동안 유지하며 같은 차로가 아닌 반대 차로의 차량 감속 정도를 확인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미 미국과 일본, 영국 등에서 사용하고 있어 국내 도입 전에 효과를 검증하겠다는 취지입니다.
교통사고로 발생하는 정체를 해소하는 그 1차적인 효과와 2차적으로 정체가 발생함으로 인하는 그 후발 교통사고 유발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 하겠습니다.
지난해 강원권 고속도로 교통사고 중 속도정보 확인이 가능한 구간에서 발생한 34건의 사고 가운데 절반 이상인 18건에서 반대편 차로 차량 감속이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가림막도 구경의 대상이 될 수 있는 데다 사고 처리 지연 문제 등의 우려점이 있는 만큼 실제 도입에 앞서 효용성뿐만 아니라 다양한 검토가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